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직각삼각형에 대한 합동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1학년 때 우리가 합동 조건 세 가지를 배운 적이 있죠.
네.
첫 번째 삼각형의 합동 조건 뭐가 있었지?
S S S.
그치, SSS 합동, 또 SAS 합동, 또 ASA 합동, 이런 세 가지의 합동 조건이 있었어.
네. SAS. AS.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가운데 있는 SAS는 A가 끼인 각 사이에 있는 각일 때 두 삼각형이 합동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이제 뭘 설명하고 싶냐면은 여기는 그냥 삼각형이야.
끼인
그냥 삼각형이라는 건 사실 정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예각, 둔각, 직각을 다 통틀어 말하는 삼각형이고, 우리는 그 삼각형 안에서 직각인 삼각형에 대한 합동 조건을 보고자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직각삼각형 두 개를 놓고 두 개가 합동인 이유를 설명을 할 건데, 이거는 사실 기본적으로 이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 조건에 맞는 경우면은 합동인 건데, 직각인 경우에는 우리가 굳이 이거를 다 따질 필요 없이 이런 것만 비교하면 된다는 얘기인데요. 일단은 직각인 부분이 이렇게 동일하게 있고, 그 다음에 빗변이 같아야 돼. 이게 전제가 깔려야 이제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직각을 영어로 우리가 라이트 앵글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삼각형의 합동인 조건에서 첫 번째는 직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조건인 R 이라는 문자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 빗변을 좀 어려워.
H.
Hypotenuse라고 하는데 필요 없어요. 그냥 H라고 외우면 돼요. 빗변이야, 빗변. 빗변이 뭔지 알지? 직각에 대응되는 변이 빗변이에요. 빗변이 같아야지만 요 H 조건을 썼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뭐냐면은 이렇게 대응되는 요 두 변이 같으면 RHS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 혹은 대응되는 요 나머지 부분의 각이 같으면 RH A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A. 저 윗부분도 돼요?
네. 뭐 여기 변하고 여기 변 같거나 아니면 여기 각이나 여기 각이 같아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운 이 삼각형의 합동 조건 세 가지에 플러스 RHS 그리고 RHA라는 합동 조건을 두 개 더 끼워 넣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해 가는 거야. 근데 이 RHS나 RHA는요, 어떤 삼각형일 때? 직각 삼각형에 대한 합동 조건이고, 여기서 말하는 요 R이 뭐라고?
직각.
직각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H가 뭐야?
빗변.
빗변을 말하는 거다. 알겠죠?
네.
그래서 우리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대응 관계에 어떠한 삼각형의 합동 조건인 RHA의 합동 있고 RHS의 합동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왜 합동인지에 대한 이제 증명을 보여줄 거야. 자, 봐봐. 오른쪽 그림을 보면 ABC 삼각형이 있고 DEF 삼각형이 있죠. 이 두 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지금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야. 그리고 여기 한 면이 또 같지.
네.
그럼 우리가 위에서 배운 걸로 그냥 바로 적용하면 이건 무슨 합동이다 얘기할 수 있는 거야?
R H S.
R, H, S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걸 안 배운 상황이면은 얘는 두 개가 합동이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요 90도 각도가 끼인 각이 아니잖아. 끼인 각이 아니잖아. 여기에 각을 알려줘야 SAS 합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더라도 직각이면은 둘이 합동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왜 그렇게 되냐? 볼게요. 일단은 이 두 개의 삼각형을 요 AC 부분하고 BF 부분을 맞닿게 그린 거야. 밑에 이 그림 보이죠?
네.
이렇게 붙이면 ABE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래?
이등변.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각 B랑 뭐랑 같아? 각 E랑 같아지는 거지. 각 E랑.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같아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각이?
네.
그러면은 ABC에서 삼각형 ABC랑 DEF에서 빗변 길이와 한 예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이건 무슨 합동이다? R, H, A 합동이다.
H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가 이제 뭐 직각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아닌 경우로 생각을 해도 어차피 여기랑 여기랑 같다라고 했고 각이 같으니까 여기 나머지 한 각도 같아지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뭐 SAS 합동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ASA 합동이 되기도 하는 거고 어쨌든 두 개는 완벽하게 합동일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네.
자, 직각삼각형을 찾아서 기호를 나타내가지고 합동을 이제 표현하는 거고 합동 조건도 말하래. 자, 그럼 여기 봐봐.
네.
첫 번째, 요 ABC 삼각형하고 합동인 삼각형을 찾아야 돼.
네.
쭉 둘러볼까요? 그럼 요 길이가 5cm가 나와 있는 부분이 전부 다 뭐야? 여기는 이제 빗변이죠? 그죠? 이 근데 ABC의 삼각형의 5cm는 빗변이 아니지?
네. 네.
그 빗변이 아닌 5cm를 가지고 있는 게 얘밖에 없어요.
그럼 얘랑 얘랑 이제 합동일 확률이 올라갔는데, 높아졌는데 두 개가 합동인가? 합동인 조건을 찾으려고 요 5 같고 요 각도 같고 그럼 하나 더 있어야 돼. 그게 뭐냐? 바로 빗변이 같다라는 얘기가 있어야지. 근데 그 빗변이 같질 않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RHS 합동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네. 그래서 이 둘은 합동이 되지 못하는 거야.
네.
그럼 탈락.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DEF. 그 삼각형 DEF는 여기 빗변이 5예요. 그리고 한 변의 길이가 3이지? 직각이네. 요거랑 이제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게 여기 있다. 5, 3, 직각. 보이죠?
네.
그래서 삼각형 DEF랑 삼각형, 이거 말 잘해줘야 됩니다. 대응되는 점을 맞춰서 R, 그 다음에 Q, RQP가 돼야 되겠지. RQP. 맞아요?
네.
이게 합동이다. 그럼 이게 무슨 합동이야?
R H S.
R, H, S 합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반드시. 됐죠? 요런 이제 합동인 삼각형 찾았고 조건도 얘기를 했고, 두 번째는 여기 나와 있는 요거 5cm짜리 빗변하고 각도가 55도, 90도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럼 얘가 5cm, 여기 90도인데 여기 35도면은 여기 나머지 몇 도야?
55도.
55도. 그럼 여기서 말하는 각도 똑같이 되는 거네. 그지? 그럼 두 삼각형 또 얘기합니다. 삼각형 GHI랑 삼각형 L, KJ랑 합동이다. 무슨 합동이야? R, H, A 합동이다.
A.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두 쌍의 삼각형이 합동인 삼각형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됐죠?
네.
자, 그다음 1-2번 갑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C랑 AP가 지금 같대요. 그리고 AP랑 PQ가 또 수직관계고 QC가 4다. PAQ가 28도일 때 다음을 구하라. 자, 여기 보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APQ 삼각형하고 ACQ 삼각형이 무슨 관계인 것 같니? 합동인 것 같은데 증명을 해줘야 돼. 그럼 왜 합동이냐? 90도죠.
네.
그리고 여기가 빗변인데 이 빗변이 뭐야 지금?
겹쳐요.
공통이지?
네.
그러면 RH 쓸 수 있어.
네.
그리고 하나 더. 여기 길이 같다고 했잖아.
그 무슨 합동이야 이거 두 개는?
R S.
RHS.
그렇지. RHS 합동이구나 두 개가. 그럼 이제 다 끝났어요. PQ의 길이 얼마야?
4.
4cm, 여기가 4가 되는 거고. 왜 4cm 1번 답. 각 B 여기 구하래. 여기 구하려면은 여기가 28도죠. 그럼 여기도 28도지. 그럼 여기가 구하려면 요 28, 28 더한 게 이제 여기까지 90이 돼야 되는 거잖아.
56.
그러니까 여기가 56이 되고 56에다가 뭘 더해야 90이 돼?
34.
그렇지. 그래서 이제 34, 34도다. 이렇게 풉니다. 어때요? 쉽죠?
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지금 합동 조건을 더 배운 거야. RHS, RHA.
RHA.
R이 뭐라고?
4.
직각, H는 빗변을 얘기하는 겁니다.
빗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운 이 RHS, RHA 합동을 이용해서 각 이등분의 성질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각이 나와 있는 부분에서 이 두 개의 각을 정확히 이등분한 선을 이렇게 그린 거야. 그러면 여기 선 위에 어떤 P점을 딱 잡았을 때 그 P에서 OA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P에서 OB에 각각 수선의 발을 내린다면 그러면 결론은 이 두 길이가 같아져요. 알겠죠?
네.
네.
근데 여러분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길이가 바로 이 P점에서 반직선 OA까지의 거리라고도 얘기를 해요. 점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는 항상 수선의 발 내려서 길이 나타내는 거니까.
가장
그러니까 이 두 길이가 같은 거야. 그 이 두 길이가 왜 같아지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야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볼게요. 지금 여기도 보니까 삼각형 두 개가 직각삼각형이에요. 요 OP가 빗변인데 공통. 그리고 90도. 그리고 여기 각이 같다라고 했잖아.
각.
그러니까 무슨 합동?
RHA.
RHA 합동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아질 수밖에 없겠지. 알겠죠? 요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각 이등분선의 한 점에서 각각의 반직선의 그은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는 항상 동일하다. 이게 적혀져 있죠? 한 위에 한 점에서 두 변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그 이유는 두 삼각형이 RHA 합동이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두 번째는 어떠한 각을 가지고 있는 도형 안에서 P라는 점을 하나 잡았는데 그 P가 D에서의 거리랑 C까지의 거리가 똑같아. 이런 P를 잡았어요. 지금 내가 임의로.
그러면 여기서 OP를 이렇게 연결하잖아? 그럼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지지?
네.
이 두 개가 무슨 관계일까?
합동.
합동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가 빗변으로 동일하죠?
네.
그리고 직각이지?
네.
RH 하고 여기 길이 같다고 했지?
네.
그러니까 무슨 합동?
RH.
RHS 합동이 되니까 결론은 나머지 여기 각, 여기 각 어때죠? 같아진다. 오케이?
네.
그래서 각의 두 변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은 이등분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은 반드시 그 각각의 변까지의 거리가 같고요. 거꾸로 이제 변까지의 거리가 같은 점의 위치는 반드시 각 이등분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래서 이런 걸 토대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거는 이제 앞에 위에서 설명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과정의 빈칸 내용이거든요. 이런 증명 과정의 빈칸 내용을 순차적으로 쭉 따라가서 이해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지. 그래서 각 AOB에서 P가 반직선 OA, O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을 때 지금 같은 거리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각 삼각형 COP랑 삼각형 DOP, 여기 두 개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PCO랑 PCO 여기 각도 90도, 그 다음에 PDO가 되겠죠. 여기 각 PDO가 90도다.
네.
그리고 뭐가 공통이야? 그렇죠. OP 선분이 공통이 되고, 그리고 PD랑 PC가 같은 거지. 그래서 얘네들은 무슨 삼각형이라 할 수 있어? RHS 합동이다. 따라서 COP라고 하는 여기 각도랑 DOP가 각이 같아진다. 합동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따라서 점 P는 각 AOB의 이등분선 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됐죠?
네.
밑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딱 보면 이제 얘기하는 거죠. 각을 이등분 했잖아. 그럼 두 개 직각삼각형이 뭐야?
합동.
합동이지? 그러니까 x 얼마?
6.
6. 2번. 합동이지?
네.
X 얼마? 9. 3번.
X.
합동이지?
네.
X 얼마?
35.
35. 4번. 합동이지?
네.
그럼 여기가 33이니까 x 얼마?
57.
57. 이렇게. 너무 쉽죠? 자, 그 다음에 2-2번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CD는 각 C의 2등분선이다. 2등분선이래요. 그리고 DE랑 AC랑 수직 관계입니다. 옳은 걸 고르시오. 자, 일단 옳은 거 고르기 전에 그림 봐봐. 두 개의 뭐가 보여? 직각 삼각형이 보이죠? 두 개가 뭐겠어?
합동.
합동이겠지? 그러면 써볼게. 삼각형 BCD랑 삼각형 ECD가 합동이야. 무슨 합동이야?
R
R, H, A 합동이 되는 거죠.
A
R 여기 공통, B편 공통인 H, 그 다음에 각도 A 이렇게 두 개 합동이구나. 자, 이제 물음에 답해 볼까요? 기역 BD랑 DE랑 같다. 맞아?
네.
왜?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니은 CDB 여기랑 CDE 여기랑 같대. 맞아?
네.
왜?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3번 디귿 AE랑 DE랑 같니? 여기랑 여기랑 같네요. 맞아요?
아니요.
아니죠. 이거는 모르지?
네.
근거가 없어. 땡. 리을 DBC, DCE, DEC 합동이니?
네.
맞죠? 무슨 합동?
R
그렇지. RHA 합동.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됐죠?
네.
소단원 끝내기를 풀어볼게요.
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이 두 삼각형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는데, 옳은 걸 골라라. 자, AB랑 D가 같으면, AB랑 D가 같으면, AB랑 D가 같으면 이거 무슨 합동이야?
안 켜졌어요. RHS.
RHS 합동이다. 맞아요?
네.
맞는 얘기지. BC랑 EF 같으면
안 돼요.
S A S.
이거는 무슨 합동이야?
S.
그렇지. SAS 합동이 되는 거지, 이때는. 이거 틀렸죠? 합동이긴 합동인데 합동 조건이 다른 거니까 틀린 거야. 각 B랑 각 E랑 같으면 이거 무슨 합동이야?
A
그렇지. ASA 합동이 되는 거지. 왜냐면 여기가 이제 나머지가 같겠죠? 그래서 얘도 틀렸죠. 각 A랑 D랑 같으면 ASA 합동이다. 맞아?
네.
이거 맞는 얘기네. 그 다음에 A랑 D가 같고 B랑 E랑 같으면 SAS 합동이다. 맞아요?
아니요.
아니죠. ASA 합동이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풀면 되고. 두 번째는 이 두 개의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각각 내렸고 DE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여기 딱 봤을 때 뭐야? 여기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있는 삼각형이 무슨 관계구나?
합동.
합동이구나. 왜냐하면 90도 R B변
H A.
H 왜?
저기 180도에서 90도 빼면은
그치. 여기 점을 하면 여기 뭐야? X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뭐야? 점이 되는 거지. 점 더하기 X가 90도니까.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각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RHA 합동이구나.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7.
7이 되고 여기 길이는 5가 된다.
5.
그래서 D의 길이는 12cm다.
12.
이렇게 풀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 여기 삼각형에서 BD랑 CE가 같고 여기 각을 구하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보면은 여기 있는 삼각형 직각삼각형이죠.
네.
네.
이 파란 색깔하고 여기 있는 요 보라색 요게 무슨 관계?
합동.
합동이죠. 왜냐면은 요 빗변을 의미하는 부분이 공통이고 수직이죠?
네.
그리고 나머지 한 변 같지?
네.
무슨 합동?
RHS.
그렇지, S 합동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분의 각도가 여기 구하라는 거랑 같아지는 거야. 맞죠? 여기랑 똑같은 거잖아, 이 각도가.
네.
근데 여기가 몇 도야? 140도죠. 왜냐면 여기 사각형 보여?
360도.
사각형 내각의 합이 360도지?
네.
근데 여기가 90, 90이니까 여기가 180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막꼭지가 여기도 몇 도야 돼?
140.
140도. 그러니까 140도. 그리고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140도, 180에서 140 나눈 다음에 2로 나누면 20도가 나온다.
20, 20.
이렇게 풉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4번. 두 개의 삼각형. 딱 보자마자 이거 무슨 관계?
합동.
합동. 그럼 OA랑 OB가 같다. 맞아요? 맞죠?
네.
여기 같죠? 합동이니까. APO 여기랑 BPO 같죠?
맞아요. 네.
AOB, AOB, APO.
아니요.
이거 뭐야? 뭐야? 말이 안 되죠?
아니에요.
이거 3번이네. 그래서. 오케이?
네.
5번. 색칠한 부분의 삼각형을 구하라. 각 2등분을 했대. 여러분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뭐 알아야 돼?
밑변, 높이.
그리고 높이. 그럼 밑변을 10으로 가져가면 높이가 뭐가 돼?
뒤에서 내린 수선의 발.
그렇지. 이렇게 수선의 내려야 돼. 수선의 딱 내리고 나니까 삼각형 두 개가 직각이고 두 개가 무슨 관계?
합동.
합동이라는 게 딱 파악이 되죠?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3이 된다.
3.
그럼 색칠한 부분의 삼각형 넓이는 그렇지, 15가 된다.
15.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